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 대표 김진표입니다. 오늘 소개할 경매 물건을 매력적인 조건을 갖춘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영상 시청 시간은 약 2, 3분. 중요한 정보만 간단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동작구 상도동 다가구주택 청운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정가 36억 1987만원에 시작하여 유찰된 가격 28억 9,600만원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전세 다 놓으면 경매 대금보다도 더 높은 금액이 나오는 아주 매력적인 다중주택입니다. 대지 66평, 건평 173.9평, 지하 1층에 지상 4층, 신축 5년차 준신축, 23가구, 보증금 합계 28억 6,300만원에 월세 213만원, 전철역 7호선 신대방 삼거리역 약 2, 3, 6, 약 6, 7분 거리, 역세권, 주변 인프라, 재래시장, 성대시장, 용마산 공원, 각종 병원, 위치 좋은 다가구 주택입니다. 경매를 잘 모르시는 분이나 경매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 입찰부터 입주까지 모든 과정을 체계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다루지 못한 물건도 많으니 원하는 지역이 있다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요즘 부동산 가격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경매를 통해 시세보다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물건을 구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법원에 정식 등록된 경매 매수대리 허가업체입니다. 믿고 맡겨주세요. 경매는 간단한 것 같지만 예상하지 못한 함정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큰 손실을 막기 위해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30년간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로 여러분의 성공적인 경매를 보장하겠습니다. 전문가의 도움 없이 무리하게 도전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